안녕하세요. 다육비타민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아파트 베란다 창틀 그리고 바깥 베란다 걸이대에서 아이들을 키우잖아요. 키우다 보면 걸이대가 정말 아이들 색감이나 얼굴을 예쁘게 만들어 주지만 아무래도 공간이 비좁죠. 그래서 공간 활용을 위해서 아이들 수시로 안에 있던 아이들과 이렇게 교체를 해가면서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놔두고 계속 둘 수 있다면 아이들이 정말 더 예뻐질 건데요. 또 다른 아이들에게도 한 번씩 기회를 주어야 되니까요. 걸이대에 있던 몇몇 아이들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걸이대에 아이들이 있으면요, 솔직히 자세히 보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안쪽으로 들였을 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또 아이들 변화된 모습도 보고요. 자세한 모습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헬리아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주에 영상을 찍고 제가 안으로 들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색감이 빠지려고 하는 경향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니까요. 다른 애한테 양보를 해 주었고요. 일단 요 미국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5번에 다 드렸는데요. 아주 색감이 예쁘고요. 솔직히 공간이 넓다면 계속 둔다면 점점 더 예뻐지겠지만 또 다른 아이들도 치료를 받아야 되니까요. 그 아이들에게 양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국 마리아도 너무 예쁘게 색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요, 겨울 선반에서요, 물빠짐이 굉장히 심했던 아이예요. 봄맞이 물을 먹고 나서는 이 가운데 부분에 검자주 색깔이 많이 빠졌던 아이거든요. 근데 제가 걸이대로 2주 정도 내놓았는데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자주 색깔을 그리고요. 안쪽에는요, 이렇게 손톱도 아주 진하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요, 원래의 모습을 굉장히 많이 되찾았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다른 아이에게 양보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 에스피창이요, 점점 이렇게 검붉은 톤을 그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점점 오래 있을수록요, 이렇게 검붉은 손톱을 자랑하는데요.
조금 더 오래 놔두면 더 예쁘겠네. 아쉬워요. 정말 우리가 걸이대에서 아이들 입장이요, 처지는 게 없고 이렇게 위쪽으로 정말 예쁜 얼굴 로제트를 유지한다는 게 너무 좋고요. 요 플로리디티는 여러분들 겨울에 바깥 베란다에서 자란 아이인데요. 그때만 해도 살짝 라인이 있었죠. 지금 보시면요, 너무 예쁘게 색상을 입었죠. 이 플로리디티만큼 또 예쁜 아이가 없는데요. 이 아이도 정말 많은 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몰게인인데요. 이 몰게인 중에서도요, 원종 몰게인이 있고 일반 몰게인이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원종 몰게인인데요. 제가 바깥 베란다에서 이 몰게인을 키우고 있는데요. 그 아이는 걸이대에 나가보지도 못했지만 겨울에도 굉장히 붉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가 이 몰게인과인데요. 몰게인도 은근히 키워보면 너무 예쁜 아이죠. 그래서 이 아이는 원종 몰게인이지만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색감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죠. 오늘은 걸이대에서 들어온 아이들요, 자세히 봤습니다. 우리 햇빛 보약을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요, 아이들 입장 처짐도 보이지 않고 예쁜 얼굴을 유지하면서 또 색감을 예쁘게 들여준다는 자체만으로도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이대 사용을 하지 못하더라도 제 지난 영상에 보면요, 페트병을 아랫부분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요, 작은 아이들이라도 햇빛 보약을 볼 수 있는 그 방법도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경험을 함께 하면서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소소한 채널인데요. 늘 함께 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다육비타민이었습니다.